오늘 새벽 전북 전주시의 한 식당에 술에 취한 운전자가 몰던 화물 차량이 돌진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서울 성북구에서는 주택에 불이 나 60대 여성이 숨졌습니다. 주말 사건 사고 소식 조건희 기자입니다.
화물차 한 대가 인도를 가로질러 음식점 유리문을 깨고 들어가 박혀 있습니다. 오늘 새벽 3시쯤 전북 전주시 덕진구에 있는 한 도로에서 50대 남성이 몰던 1톤 화물 차량이 승용차 두 대를 들이받고 음식점으로 돌진했습니다.
계속 밟으면서 예, 그 차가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이제는 덜덜 하면서 인도로 올라가 버리고.
경찰이 당시 화물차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했는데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이 사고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던 손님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는데 경찰은 운전자 50대 남성을 음주운전을 한 혐의로 입건해 조사할 예정입니다. 소방대원들이 대문 앞 한쪽에서 쉬지 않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오늘 새벽 2시 반쯤 서울 성북구 상월곡동에 있는 한 주택의 2층 거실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20분 만에 꺼졌지만 이곳에 살고 있던 60대 여성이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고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4시 반쯤에는 강원 강릉시 유천동에 있는 7번 국도에서 뺑소니 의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는 20대 남성이 머리를 크게 다쳐 쓰러진 채 발견됐는데 결국 숨졌습니다. 경찰은 주변 CCTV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40대 남성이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건입니다.